우리가 이렇게 뭉쳐있는데도 이렇게 대담하게.
안전하게 폭주했습니다.
일단 다른 마물이 들어올 수 있으니 동쪽과 서쪽 결계를 다시 치도록 하자. 내가 서쪽으로 갈 테니 자네들이 동쪽으로 가게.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신체 일부가 어딘지 확인하고 연락 주게.
동쪽으로 하겠습니다.
왜 체념을 하지 못하는 걸까? 물론 이해할 수는 있겠지만 저 상태로 계속 폭주하게 내둘 수는 없는데, 그나저나 원래 신이었어서 그랬었는지 몰라도 공격해오는 속도가 내 눈으로도 따라잡을 수가 없었어. 저희가 소원을 빌어서 그 폭주를 막아보라고요? 일리가 있군요. 그게 너의 본 모습이냐?
맞아.
빛을 조금씩 바래고 있군.
이렇게 해야 그 소녀가 날 찾아오니까.
왜 아직까지 현실을 직시하지 못하는 거야? 그 소녀는 이젠 이승에 없어!
이승이 없다라. 너라면 사랑하는 사람이 그렇게 떠났는데 믿고 싶을 것 같아?
당연히 잊을 순 없겠지. 하지만 그 잊지 못해서 방황하고 폐인이 된 모습을 그 소녀가 너를 지켜본다면 그 소녀 또한 편하게 쉴 수 없을 거야. 살아생전에 아파서 몸이 아파서 항상 누워있었고 나가서 뛰어놀지도 못하고 있었던 그 소녀가 이제는 저승에서 편안하게 웃으면서 뛰어놀 수 있게끔 그렇게라도 그렇게라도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나는 소원만이라도 빌어서 들어주고 싶었는데.
그 소녀의 착한 마음을 봐서라도 지금의 하고 있는 행동을 멈춰야 돼. 그 소녀는 본인의 아픔에도 불구하고 본인의 아버지를 살 수 있게끔 도와달라고까지 소원을 비내야 그렇게 순수한 마음을 좋아했었던 너가 다시 별에게 저주를 퍼붓는다는 이야기를 해?
하지만 소녀는 이걸 더 원할 거라고 자신 아버지를 살려주겠다고 내가 약속을 했는데 어떻게 조금 더 강한 힘이 필요해. 조금 더.
너가 강해진다고 한들 그 소녀는 다시 돌아오지 않아.
아니야. 조금 더 힘만 모으면은 무슨 소원이든 이루어질 수 있어. 이 녀석보다 더 강한 힘을. 너가 좋을 것 같은데?
이젠 이성의 눈을 떠야 돼!
<laughs> 어쩔 수 없다고. 나에겐 힘이 필요하다고!
교사님!
이제 하나만 찾으면 나는 다시 그 소녀를 만날 수 있어.
아니야. 퇴마사님 제발 눈 떠요.
퇴마사 여러분, 전 괜찮으니 걱정하지 마십시오. 분명 저희 퇴마사들이 이 녀석을 봉인시켜 줄, 줄, 줄. 점점 가까워지고 있어. 날 방해하지 마라.
각오해라.
이젠 날 아무도 막을 수 없어. 이 넘쳐나는 힘으로 다시, 다시 내가, 내가 좋아했던 그 소녀를 다시 만나는 거야. <laughs> 이제 나를 저지하려고 했었던 네 녀석들만 내가 없애버리면 난 이 힘으로 다시 소녀를 만나서 영원히 떨어지지 않을 거야!
하지.
그렇겐 둘 수 없다.
그 힘은 우리한테 도움될 것이지.
<laughs> 과연 네 녀석들의 힘으로 나의 힘을 이끌어 넘치는 힘을 봉인시킬 수 있을까?
우리 정퇴마다는 무시하지 말아라.
방법이 있지.
<laughs> 그래, 날 너무 재미없게 만들지 말라고. 덤벼라!
다들 준비해!
예. 가자.
공격!
덤벼 덤벼!
공격!
영혼의 포박줄! 저쪽이야.
저기로 갔다.
야! 아니, 이불을!
기불! 하! 음악부터! 음악부터 해야 돼! 아!
어리석은 녀석들!
영혼의 포박줄!
놓습니다.
아!
그런 하찮은 기술 따위로
영혼의 포박줄!
이런!
아!
한 녀석부터!
집중!
아!
깜빡
퇴마사!
어!
야!
네 녀석들의 힘 따위로
녀석이 느려졌습니다.
이야!
나를 없앨 순 없어!
하!
도깨비불!
<laughs> 나의 빛의 힘을 느껴봐라!
야!
도깨비불! 영혼의 포박줄!
예!
그렇습니다. 버리십시오, 거리를.
어딨어?
다음은 네 녀석이냐!
뒤쪽이다. 하!
이야!
<laughs>
나 기대왔어!
네 녀석들의 힘으로 날 저지시킬 수 있을 것 같냐?
진짜! 우와! 이야!
<laughs>
그럼 야, 떨어져봐. 영혼의 포박줄!
네 녀석들의 힘 따위로 날 이길 수 없어! 이거 뭐야? 이런...
지금이야!
각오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이게 뭐야?
아!
묶었다!
이런...
이야!
이거,
아!
야!
이야!
아!
<laughs> 다음엔 어떤 녀석을 보내줄까?
이야!
아!
예!
우리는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다고!
<laughs> 어?
영혼의 포박줄!
이런
묶었다!
아!
몸이
아, 드디어! 이게,
지금이야!
예!
어! 아, 뭐야, 어디, 어디로, 어디로 간 거지?
어디야?
아, 속박 잘 걸었는데.
조심해!
어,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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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조심하고!
각이냐? <laughs>
뛰어, 나한테 맞았네.
이제 한 녀석 남았군.
아, 아, 어떡하지?
<laughs>
아, 덤벼라! 아,
야, 이, 내가 얕잡아 봤더니 난 별입니다. 밤하늘에 떠있는 작지만 밝게 빛나는 별. 난 중대한 사명을 갖고 있습니다. 선한 사람들의 소원을 이루어주는 것. 그것이 소원을 이루는 별인 저의 사명이죠. 전 태어나서부터 소원을 이루는 힘을 가지고 태어나서 천신께서는 나를 그 사명에 맡기셨습니다. 지금까지 얼만큼의 소원을 이루어 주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 소원들이 전부 소박했단 걸 전 알고 있죠.
그 소원을 빈 사람들이 전부 선하다는 것도 말입니다. 사실 제 힘에는 비밀이 있습니다. 소원이 얼마나 큰 거에 따라 제 밝기가 달려 있습니다. 소원이 작으면 작을수록 난 더욱 밝아지고 소원이 크면 클수록 난 더욱 어두워져 꺼지고 맙니다. 그래서 그걸 다 알고 계셨던 천신께서는 내게 선한 이들의 소원만 이루게 한 것 같습니다. 선한 이들의 소원은 대부분 소박하니까요. 그렇게 소원을 이뤄주던 날, 어느 날이었습니다. 나와 비슷한 나이의 여자아이가 말을 걸기에 조용히 들어주었습니다. 여느 때처럼 소원이겠거니 싶었는데 그게 아니었습니다. 그저, 그저 평범한 이야기였습니다. 별님, 안녕하세요. 염치 없지만 제 얘기 좀 들어주시겠어요? 그 소녀는 내게 하루 동안 있던 일을 전부 얘기하고는 그 중에 있던 고민들을 털어놓았죠. 어머니께서 일이 많이 힘드신 것 같아요. 제가 도와드렸는데도 일을 힘들어하시는 것 같아요. 그 고민들은 전부 소원으로 빌만한 것들이었죠. 그런데도 소녀는 내게 말하는 동안 해결 방법을 찾더군요. 그 소녀가 대단해 보이고 존경스러웠습니다. 소녀는 매일 밤마다 내게 얘기를 했죠. 그 소녀를 매일 보다 보니 어느새 존경심이 연심으로 바뀌었습니다. 연심을 품어서는 안 되었는데요. 연심을 품을 전 결국 사람으로 변해 밤부터 새벽까지 소녀의 곁에서 이야기를 들어주고 하늘로 돌아갔습니다. 매일 밤을 함께하던 나와 소녀는 친구가 되었고 소녀는 내게 이름을 지어줬습니다. 화성. 꽃처럼 아름다운 별이라며 글을 쓸 줄 알았던 소녀가 내게 고마운 글씨로 써준 나의 이름. 고마움에 소녀에게 소원이 무엇이냐고 물었습니다. 소원이 뭐야? 내가 이뤄줄 수 있어. 나 이래봬도 소원을 이루는 별이잖아. 사실... 소녀는 지금까지 보여주지 않았던 슬픈 표정으로 소원을 말했습니다. 그러나 전 머뭇거렸죠.
그 소원이 사람을, 소녀의 아버지를 살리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사람을 살리는 것은 금기였지만 연심 때문에 소녀가 말리는데도 나는 소원을 이루어줄 거라고 마음을 먹었죠. 다음날 밤 전 소녀의 소원을 이루었고 저의 빛은 꺼졌습니다. 나의 빛이 꺼진 것을 본 천신께서 나를 보며 말했죠. 어리석구나. 사랑 때문에 자신을 몰락시키다니. 천신께서는 어쩔 수 없이 날 하늘에서 추방시켰고 빛이 꺼져 검어져 버린 전 추락하면서 나를 불태워 빛을 낼 수밖에 없었습니다. 소녀가 날 마지막이라도 볼 수 있게요. 나는 추락하며 소녀를 바라보았습니다. 소년 날 바라보고 눈물을 흘리고 있었고 아버지가 돌아오기도 전에 병에 걸려 죽어가고 있었죠. 이럴 줄 알았으면 소원 같은 거 이루지 말걸. 전 땅에 부딪히기 전에 생각을 했죠. 기회가 있다면 소녀를 찾아 나의 이야기를 들려주고 싶다고요. 그리고 좋아한다고 말해주고 싶어. 나의 육신은 땅에 부딪혀 산산조각이 났어요. 하지만 영혼만은 남아 세상을 떠돌며 소녀를 찾을 겁니다. 그녀가 나를 잊었더라도 나는 꼭 나의 영혼이 오염되고 오염되어 타락하더라도 꼭. 퇴마사라고 했습니까? 방해하지 말아주세요. 소녀를 찾아야 되니까요.